안 돼.
또 온다, 또 온다.
강한다.
와, 이 미친.
아,
우리 꽉 찼어.
여기 에어포트에도 있고, boneyard에도 있고, 댐에도 있고.
일단은 먼저 헬기를 먹어야 돼.
헬기를 먹어야 돼.
어, 탔다.
저기다.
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
이번에 저기네.
가자, 가자.
쿼리네. 쿼리 위에네.
와, 이 미친놈들. 누나 이거 뛰어내릴게요, 지금.
아,
고.
나는 이번엔 차로 가겠어.
어디 갔어? 어.
뭘 어디가?
요 아래에서 죽지 않았어? 그 시체들?
어, 이쪽이, 이쪽이었는데?
강화한다 하는데? 누나 우리 뒤에, 뒤에 강화.
이쪽이었는데?
아이고.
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!
누나 그거.
<laughs> 이게 차 못 내려.
형님 동문, 동문 누나 정신 없으니까 내가 갈게요.
야, 나 차로 밀면 졸라 그냥 나 밀어버릴 거야.
<laughs>
<laughs> 차를 못 내려.
그니까.
누나 잠깐만, 좀만 버텨줘 누나.
차 못 내려.
죽을 것 같아?
잠깐만. 아우. 있어요? 그 시체?
여기, 여기 나 있는데.
앞에, 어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있는데 차를 타고 다녀, 이 새끼가.
이쪽 떨어지는구나.
나이스. 죽여, 죽여, 죽여.
죽였어, 죽였어.
옳지. 내가 차, 차 타고 다니까 얘가 안 내려.
먹어, 먹어, 먹어. 봐봐. 와, 우리 일 등이야 이거. 봐봐. 한 방에 일 등 됐잖아.
<laughs> 내 차로 막아줄게. 오, 오케이, 오케이.
저 위에서 쏜다, 위에서 쏜다, 위에서 쏜다 애들.
죽였어, 죽였어.
제 거 먹어줘요, 시체.
이거, 아니다. 여기네. 또 떨어졌어.
와, 아, 이 미친.
아, 나이스.
우리 이거 먹으면 백만 원 됐겠다. 됐다, 백만 원.
어, 이미 끝났어.
와, 미친 게임 진짜로. 이 등이랑 차이 봐. 이 등이랑 차이 봐, 우리.
내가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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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옳지.
떨어져.
벌써 연장전인 게 말이 돼? 이 등이랑, 어?
그니까.
이 등도 빨리 따라온다. 이 등도 뭐 어디서 먹고 있나 보다.
이 등도 그거 하는 애야.
그러니까 뭐 어디서 먹고 있나 보다.
어,
봐봐.
여기 오면 죽어, 너네. 나 차로 밀어버릴 거야.
매판 이렇구나, 매판.
어? 강화한대.
어, 얘네일걸요?
강화한다.
또?
어디야?
어,
또 이걸걸? 어, 아닌데?
아, 이거야? 아니네, 뒤에 왔다.
이겼다.
어, 나이스.
죽였어, 죽였어.
<laughs>
어, <laughs>
새끼는 참교육 시켜야 돼.
뭐,
어, 떨어졌다, 떨어졌다.
어허, 참교육 시켜야 돼.
또 어딨어?
이걸로 일 등을 못한다는 걸 알아야 돼.
맞아.
안 그러면 계속 한다고.
어, 강한데.
또 온다, 또 온다.
강한다.
와, 미친.
아,
우리 꽉 찼어. 여기 또 떨어졌어. 이게 뭐냐고. 아니, 이게 말이 되냐고, 이렇게 게임하는 게. 봐봐. 또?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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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죽여, 죽여, 죽여.
핵쟁이 새끼. 핵쟁이 새끼들.
아니, 이러니까 게임이 겁나 빨리 끝나지.
그러니까.
이게 이백구십오.
아니, 삼백만 원을 모았어. 말이 되냐고.